여러분, 혹시 이런 집에 사신다면 지금 아무리 어렵더라도 그 집에 계속 사십시오. 네, 이 집은 반드시 발복하고 스스로의 기운을 뿜어낼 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풍수에서는 터가 좋으면 공명을 얻고 또 집이 좋으면 부귀를 얻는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현재의 경우 터가 좋은 곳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집이 좋은 곳은 정말 많다는 것이죠. 아니, 여러분이 충분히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집의 기운은 절대 한순간에 확 드러나는 것이 아니에요. 네, 최소한 삼 년, 길면 오 년은 지나야 그 집의 기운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혹시 이제 알려드리는 것이 충족된 집에 사신다면 절대 이사를 가지 마시고 오래도록 사십시오. 네, 분명 여러분은 멋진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햇살이 잘 드는 집입니다. 여러분, 풍수에서는 무조건적인 원칙이 있습니다. 밝은 곳은 생기가 강한 곳이요, 어두운 곳은 사기가 강한 곳이라는 것이 바로 그것인데요. 네, 풍수에서는 생자의 집이든 사자의 집이든 햇살이 잘 드는 양지 바른 곳에 짓는 것이라고 하였다는 것이죠. 이는 그것이 기회순환이 좋고 강하기에 그러한 거예요. 네, 사자도 이런 곳에 집을 지으면 후손에게 그 기운을 잘 나누어 줄 수 있다고 하였고, 또 생자도 이런 곳에 집을 지으면 불행이 생기지 않고 부귀를 누리게 된다고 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조건 여러분의 집이 밝은지 어두운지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혹시 집이 어두운 편에 속한다면 항상 집안에 불은 켜두시고 생활하시는 습관 꼭 가지세요. 두 번째로 바람이 잘 통하는 집입니다. 여러분, 풍수라는 말은 장풍득수, 즉 바람이 잘 휘감아 돌고 또 맑고 청한 물이 잘 흘러다니는 곳을 말하는 거예요. 네, 바람이 잘 통하면 일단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이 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절대 잡스러운 기운이 범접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하여 풍수에서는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 행동을 하는 사람이 생기지 않는다고 하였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바람이 잘 통하는 집에 살게 되면 뭔가에 홀리는 사람, 뭔가에 씌이는 사람이 생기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이러니 당연히 급격한 몰락이나 실패가 생겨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간혹 요즘 건축물에서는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집이 있곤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의 집이 이런 경우라면 무조건 환풍시설에 꼭 신경을 쓰시도록 하세요. 세 번째로 일말의 찜찜함도 없는 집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게 맞는 것이 있고 또 맞지 않는 것이 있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이 잘 드시는 음식을 누군가는 싫어하고 또 누군가는 좋아하는 음식을 여러분은 싫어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것이죠. 네, 이는 집도 그러합니다. 여러분과 잘 맞는 집이 있고 맞지 않는 집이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이 싫어하는 음식을 드시고 나면 반드시 탈이 나는 것처럼 집도 맞지 않는 집을 선택해서 거주를 하게 되면 반드시 불행한 일들이 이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이를 전문가들은 그 사람의 기운을 판단하여 균형을 보지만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하실 수는 없을 거예요. 하여 이런 방법이 가장 좋고 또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사람은 자연의 한 부분이라 자신과 맞지 않는 것은 본능적으로 거부를 하게 됩니다. 네, 이것이 항상 왠지 모를 찜찜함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항상 여러분에게 왠지 모를 찜찜함이 없는, 또 생기지 않는 그런 집에 들어가 사시도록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불행이 생기지 않으며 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원활하게 풀려나가게 됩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방향보다는 항상 이것에 꼭 신경을 쓰십시오. 여러분, 현대는 집의 방향이 그리 의미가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는 과거 추위를 견디기 힘든 시절에 만들어진 이론이라 현대처럼 단열과 난방이 워낙 좋은 시기에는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하여 집을 선택하실 때는 방향보다 창의 크기와 창의 많고 적음에 신경을 꼭 쓰셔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의 건물은 전부 단층이고 외부와 모두 오픈이 되어 있었지만 현대는 거의 대부분 차단이 되어 있기에 실내로 유입되는 기운의 흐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집에 기가 들어오는 거의 유일한 곳이 창문과 현관인 시대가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물론 현관도 거의 대부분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거나 또 계단으로 올라가야 하기에 기의 흐름이 원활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네, 집에 기가 들어오는 거의 유일한 곳이 창문인 세상이 바로 지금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느 집이든 창문이 크고 많으면 좋습니다. 그곳이 바로 기의 흐름과 순환이 좋아 여러분을 번영과 행복으로 이끌어줄 집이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주택과 아파트의 차이점 꼭 신경을 쓰세요. 여러분, 이는 정원, 즉 마당에 나무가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요즘은 정말 웬만하면 아파트는 정원이 잘 조성이 되어 있고 또 큰 나무나 식물들이 생기를 다 만들고 있어요. 하지만 주택의 경우 사실 집에 나무나 식물들이 많이 있기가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이죠. 물론 시골이라면 그렇지 않을 것이나 대도시라면 이것은 정말 무조건일 것입니다. 여러분, 나무가 많은 집, 식물이 많은 집이 좋은 집이며 또 그곳이 생기가 강한 터인 거예요. 하여 아파트를 고르실 때도 이것을 꼭 고려를 하시고 또 주택을 고르실 때도 이것은 꼭 고려를 하십시오. 여섯 번째로, 지나치게 높은 곳은 가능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풍수에서는 땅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땅으로부터의 기운을 얻지 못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양학에서는 항상 끝부분을 가장 좋지 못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여 아파트의 고층 부분, 즉 펜트하우스 부분은 사실 풍수적으로는 그리 좋지 못한 곳입니다. 물론 일 층이나 이 층의 경우 풍수적으로는 문제가 없으나 이것은 생활상 불편함이 한두 개가 아니죠. 네, 현대 풍수는 생활의 편리성 역시 고려를 하기에 이곳 역시 좋지 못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 어느 곳이나 로얄층이라는 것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이겠죠. 맞습니다. 가운데 부분, 즉 팔 층 정도 이상부터가 가장 이상적이며 또 너무 높은 층이라면 가능한 피하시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일곱 번째로, 한이 서린 집이라면 무조건입니다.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망한 집의 물건이라면 숟가락 하나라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그 사람의 한이 서려 있기에 그러한 거예요. 물론 현대도 이런 집, 즉 경매가 되는 집은 시세보다 훨씬 싼 것이 바로 이런 이유로 그러한 것이죠. 여러분, 전문적으로 경매를 하는 사람들은 절대 그 집에 본인이 들어가 살지 않아요. 네, 다 세를 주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팔아버리죠. 하여 경매를 했던 집은 월세이든 전세이든 웬만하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전주인이 망했다는 자체가 집이 좋지 못하다, 또 그 집은 불행한 기운이 흐르고 있다라는 것에 반증인 것입니다. 여러분, 불행한 곳, 또 불행한 기운이 흐르는 곳에 살아서 좋을 이유는 전혀 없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 큰 도로는 무조건 멀리 보아야 하고 또 아래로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풍수에서 도로는 물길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물론 이 물길은 기의 흐름으로 판단을 합니다. 네, 교통량이 많다는 것, 또 도로가 넓다는 것은 그만큼 그곳에 기의 흐름이 강하고 또 기의 흐름이 아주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물론 기의 흐름이 많다는 것은 좋지만 기의 흐름이 너무 강하다는 것은 정말 웬만한 사람이 아니라면 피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네, 풍수에서는 물은 바라볼 수 있으며 느낄 수 있는 곳에 있어야 그곳이 명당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도로에 인접하여 도로로부터 불편함을 느끼는 집은 정말 웬만하면 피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을 쉽게 판단하는 방법은 집 창가에 서서 가능한 많은 도로가 보이면 좋은 것이고 또 멀리로 도로가 보이면 좋은 거예요. 하지만 도로 때문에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 집은 결코 좋은 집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흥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